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두입니다. 저는 지금 유럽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이번에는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에서만 보던 이 루브르 삼각보를 직접 들어가 보니 굉장히 가슴이 설렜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뮤지엄 패스라고 하는 이 티켓을 구매해서 이 루브르 박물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. 루브르 박물관 같은 경우는 사실 사전에 예약을 하지 않으면은 입장이 어려운데, 저희는 굉장히 운이 좋게 사전 예약을 하지 않았지만 기다리고 있는 줄이 좀 짧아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. 루브르 박물관은 솔직히 하루 만에 다 둘러보기라고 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할 정도로 굉장히 넓었고요. 저희는 가이드를 따로 신청하지 않아서 오디오 가이드를 구입하기 위해 요 티켓 부스로 찾았습니다. 일 인당 오 유로 정도 되는 비용으로 빌릴 수 있고요. 오디오 가이드도 다양한 시스템이 있더라고요. 원하는 작품만 볼 수 있는 거, 그리고 코스, 그리고 다 둘러볼 수 있는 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구십 분 주요 작품만 볼 수 있는 코스로 돌았고요. 이렇게 닌텐도로 가이드가 제공이 되더라고요. 한국어도 있으니까 처음에 방문하시는 분들 혹시나 가이드 예약을 못 하시면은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이제 입장을 하게 되면요, 이슬람 문화권 그리고 그리스 문화권의 작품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이슬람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이러한 도자기 같은 형태의 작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이뿐만이 아니라 이 루브르에서 보관하고 있는 작품들이 정말 수천 수만 점이 되더라고요. 자, 이번 첫 번째 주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. 비너스, 정말 많은 분들이 아마 보셨을 그 비너스 조각상인데요. 제가 만약에 파리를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된다면은 정말로 이 조각상을 보기 위해서 방문을 할 정도로 저에게는 좀 임팩트가 굉장히 컸던 작품이었어요. 사실 평소에 조각품에 관련해 가지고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 작품을 보는 순간 정말 헉 소리가 날 정도로 어, 관심이 갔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긴, 긴 계단을 지나고 나면은 저 멀리 니케의 작품이 있는데요. 니케의 조각상 같은 경우도 특히 제 와이프가 제일 일 번이라고 할 작품이었습니다. 이 니케의 작품 같은 경우도 여기 천팔백 년도부터 요 계단 위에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승리를 표현하는 니케의 조각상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계단과 어울러 있는 저 작품이 정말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. 사진을 온전히 찍고 싶었는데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그거는 좀 어려웠고, 이 색이 다른 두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조각상인데요. 뭐 설명을 제가 덧붙이기보다는 그냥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으로 유명한 조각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베르사유 궁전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던 요 여인인데, 요 여인이 뭔가 생동감 있게 이렇게 표현된 조각품이 또 유명한 조각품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찍어봤고요. 자, 그리고 드디어 하이라이트, 루브르 박물관의 제일 그림 모나리자가 있는 방입니다. 어, 모나리자가 전 생각보다 엄청 큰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놀랐고, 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나리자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줄지어 있는 거를 보고 또 한번 놀랐어요. 왜 모나리자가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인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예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모나리자 작품을 보기 위해서 줄도 한 십 분 정도 섰다가 이제 봤는데요. 정말 많은 <laughs> 사람들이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느라 그 앞에서 비키지를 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멀리서나마 이렇게 확대로 해서 영상을 찍었는데, 어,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이 있는 거는 사실이더라고요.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어, 모나리자 그림을 가운데로 두고 좌우로 움직여도 시선이 따라오는다, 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. 시선은 따라오더라고요. 한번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이 모나리자는 보시기를 바랍니다. 파리에 오시는 분들은 하루 일정을 쭉 빼서 루브르 박물관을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같이 일정이 짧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어도 구십 분 코스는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오랑주리 미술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뿅!